잡고 허훈 넘어옵니다. 던지는데요. 와! 동점! 동점! 허훈의 big shot! 허훈의 오른발 안쪽으로 직접 파고 들었습니다. 허훈. 그래서 평균 어시스트 1위 그리고 스틸 2위를 기록하고 허훈 앞쪽에 오세근이 맡고 있습니다. 3초, 2초 물러나면서 던졌습니다. 스텝 백 득점.
라인 부근, 코너 부근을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.
예, KT의 공격 허훈 직접 올라갔습니다. And one이. 자, 허훈의 추가 자유 외곽으로 다시 오른쪽 45도에서 던집니다. 허훈! 허훈에게 건네줬습니다. 슛 던지지 않았고 안쪽 들어와서 던졌습니다. 뱅크 shot 정확합니다.
오세근 선수를 보면서
자, 이번에는 허훈! And one까지!
굉장히 빠른 팀인데 이거를 허훈 선수를 역이용하네요.
예, 맞습니다. 추가 자유투까지 깔.